Hello everyone.
Hello. Hello everyone.
three, two, one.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밤돌즈가 왔습니다.
밤돌즈
밤돌즈의 곁들임 메뉴까지 있습니다.
바로 혼, 웬
톤.
한번 인사해주세요.
와, 대박이다.
뭐?
뭐라고?
네? 뭐라고?
Say.
Hi. Hi Breeze. Happy New Year.
여러분 대제전이 끝이 나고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육 년 일 등 일바로 라방 켰지롱.
퇴근 중입니다.
헤헤헤.
나는
같이 킨 거죠, 그쵸?
자, 이천이십육 년 제일 잘 된 사람 누구다?
와,
하나, 둘, 셋.
보이시죠? 이 사람이 가장 잘 될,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죠? 화면에 비친 당신이야.
아,
바로 당신.
이게 여러분 Sticky Like 보셨어요? 안무?
Sticky Like 무대 보셨나요?
정말 대박이에요.
정말 대박이에요. 아, 나 목이 쉬었다. <clears throat> 정말 대박이에요.
첫 공개 Sticky Like.
소리가 안 들려요? <clears throat> 아닌데?
거짓말, 거짓말.
새해니까 한번 재밌는 걸 해볼까요? 아, 이거 아닌데?
어,
어? 이거 약간 새해 분위기인데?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새해 분위기 야호! 여기 뛰어노시는 거 봐. 와우. 아, 제가 스피, 아, 마이크를 막고 있었나 봅니다. 잘 안 들리는 그런 모양이에요.
여러분 이십오 년 고생 많았습니다. 브리즈 고생 많았어.
앤톤씨,
네?
앤톤씨 출연, 목소리 출연 의사를 밝히셨는데 목소리 출연 안 하세요?
너가, 너가 껴달라고 했으면서 왜 아무것도 안 해?
아, 저는 아, 저는 그냥 서포트가 필요하면 할게요. 아, 필요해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 브리즈한테.
아, 저는 그 글로 담아보려고 쓰고 있었어요.
뭐래, 뭐래요?
아, 글을, 글을 쓰고 있었다고.
안 들려. 아,
위버스에 올릴.
위버스 글, 새해 글.
그쵸.
저희는 이제 가요대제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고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 어땠나요? 라이즈와 함께한 이십오 년도는 우리 첫 콘서트가 있었던, 첫 정규 앨범이 있었던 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이제 이십육 년. 와, 잠깐만.
아,
진짜 보, 달력 보면 일월 일일이네. 진짜 초기화 됐네.
응. 이십육 년 된 지 한 시간 사십일 분 지났어.
한 시간 사십일 분? 이 순간에도 시간이 가고 있어.
이 글을 읽을까?
근데 브리즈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
어, 너만 봐도 돼요?
아니면 제, 제 글을 그냥 읽을까? 여기서?
여기서 읽어준다고요, 글을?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위버스로 올려주세요.
알겠어요.
이 조명이 어쩔 수, 이거 잠깐만.
아니,
와, 이거 새, 새 차라 스티커도 안 뗐네.
그래도 똑같다는 거.
Sticky like, sticky like,
Sticker like, sticker like, 에이에스엠알.
sticker.
또 저희가 그 라이즈 어워즈도 최근에 올라왔었는데,
음. 두 개 다 올라왔죠?
아,
봤나요, 여러분?
저는 거의 울, 눈물이 나오는 직전까지 왔었어요. 예.
어, 근데 형이 안 운 게 좀 의외였어.
나는 진짜 원래 같으면 울었는데 나도 참았어.
참았어?
어, 진짜 참았어.
악으로?
어, 너무 많이 울었어가지고 좀 참았죠. 아무래도.
허허허. 울면 안 되지.
소희 거의 뭐 울었던데?
운 건 아니고 그냥 눈이 건조해가지고
아니, 여기 막 눈물 반짝반짝 하던데요?
눈이 건조해가지고 오해입니다, 여러분.
눈에?
오해예요.
아, 난 그 앤토니가 귀여웠어. 그, 어, 입, 입꼬리 올라가 있다가 입꼬리 축 젖어가지고
아, 입꼬리 축 처졌던데. 아, 근데 조금 어, 다 너무 위로가 되고 너무 감사했어.
이러고 있던.
그 슬펐어요.
아, 진짜.
사실 그 타로 형 부모님 나오셨을 때부터 위기였어.
어, 진짜로. 저희가 콘서트를 올해, 오, 아, 올해가 아니죠. 이제 작년이죠. 와, 이제 작년이야?
응,
작년에 콘서트 투어를 하면서, 물론 그 전에도 부모님들을 뵀었지만, 이제 저희 멤버들 부모님들도 다 이렇게 직접 콘서트 보러 와주시고 하면서 이제 또 서로 인사도 드리고 했었는데,
응.
이렇게 영상 편지도 보게 되고 받, 받게 되고 하니까 진짜 한 가족 같은 느낌을 받았었고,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하고 혹시라도 보고 계실 부모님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앤토니 부모님, 소희 부모님, 원빈이 부모님, 타로형 부모님, 은석이 부모님, 우리, 우리 엄마 아빠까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은석이 형, 성찬이 형 부모님 많이 받으세요. 근데 우리 몇 개 상을 받았지? 라이즈 어워드에서? 일곱 개였나?
한 일곱, 여덟 개?
이야, 브리즈 덕분에 칠관왕을 했습니다. 후후.
와호. 브리즈까지 한 가족 맞죠?
음,
우리 모두
새해 복 많이.
이거 보고 있을 브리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오늘 또 일월 일일이니까 또 가족들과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떡국 드시, 드실 거죠? 떡국.
떡국 먹어야죠.
떡국 먹으면 나이 먹는다는데.
떡국 먹어야 한 살 먹는 거지.
맞아요.
한 살 안 먹고 싶다면?
앤톤아, 너도 떡국 먹어?
어, 근데 나이, 나이 안 먹고 싶,
먹을 줄 알아?
먹을 줄 알지.
어?
나이 안 먹고 싶은데.
나이 안 먹고 싶다고? 넌 아직 괜찮아. 너 이제 스물셋인가?
아니요, 전 스물한 살로 할게요.
너 스물네 살이야?
응.
어이구.
어이, 어이구.
어이구. 다 컸네.
어. 아, 배고파요, 여러분.
배고파.
진심 너무 배고파요.
근데 나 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 오늘 일단 두바이 쫀득쿠키 하나 먹었고요.
살려줘. 네.
어, 두바이 요아정 먹었고요.
두바이 아직.
떡볶이, 순대, 음, 추러스, 닭강정, 뭐 치즈 닭갈비 덮밥 다 오늘 먹었습니다.
어, 나 진짜 너무 배고픈데.
아, 진짜 오늘 많이 먹었어요. 오늘 대기 시간이 꽤 길었거든요. 예, 근데 할 게 없으니까 계속 먹었습니다.
어, 대기 시간이 길어가지고 좀 심심한.
어, 계속 심심하니까 먹게 돼.
숙소 가서 뭐 먹냐고요? 지금 정해야 돼요. 뭐 먹을지.
나는 그냥 숙소 와서 바로 잘라고. 바로 자고 내일은 부모님 만나러 갈 것 같고요.
이해요? 어, 떡, 떡.
내일 되면은 겨울이 사진 찍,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깽해지?
겨울이.
깽해지.
두쫑쿠요? 뉴스? 그러니까 봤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오늘 짜파게티 먹어야지.
어!
으이.
맛있겠다.
으이.
맛있겠다.
짜파게티.
짜파게티 요리사 요리사.
세뱃돈. 세뱃돈은 이제 받을 나이는 아니고요.
네.
근데 세뱃돈을 주시면 감사히 받지만, 음, 주면 감사히 받아야죠.
아, 주시면 감사히 받아요? 인정.
왜냐면 이건 또 정이기 때문에 또 세배를 드리니까.
그럼 세배 받아본 적 있어요?
네?
세배를 받아본 적 있어요?
세배를 받아본 적은 없고.
아,
아니, 나 세배 받은 적 있다.
누구한테?
사촌 동생들.
아, 진짜?
어.
언제?
작년 설인가?
난 언제 받을 수 있을까?
아무튼 받아서 내가 세뱃돈도 줬었던 기억.
줬어? 어이구! 어른, 어른.
으이구.
노래 듣고 싶다고요?
노래요?
화려한 불빛으로 그 뒷모습만 보이며. 요즘 형 최애곡이잖아. 아닌가?
아니야.
플리엔 들어가 있잖아.
아니야.
근데 그렇게 열창한다고?
열창은 아니죠.
어, 찬영이 형들한테 세배하래요.
찬영아,
왜요?
찬영아, 세배할 줄 알지?
세뱃돈 줄게.
괜찮아요.
<laughs>
어, 안 하시겠다? 자, 찬영이의 세배 컨텐츠.
Memories 첫 곡. 아, 근데 새해 첫 곡 중요한데.
Fly Up 가야죠.
난 오디세이.
어, 오디세이 나쁘. Show Me Love. 세배한다고요, 브리즈가? 브리즈 세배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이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 핸드폰을 앞에 두고 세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호, 저런.
어, 세, 저러네.
세배한다, 세배. 자, 용돈. 이거 세뱃돈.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음.
브리즈도.
용돈은 제가 어, 드릴 수 없겠습니다.
내가 줄게, 용돈.
자, 용돈.
돈.
마지막으로 그러면 한마디씩 할까요?
마지막으로요?
네.
우리의 이천이십오 년은 너무 밝게 빛났다.
오.
하지만 앞으로 더 찬란하게 빛날 테니
저 찬란하게 빛날 테니.
기대하거라.
오.
브리즈. 이천이십육 년에 진짜 많은 이벤트가 있으니까 저희도 힘내고 브리즈도 힘내고 화이팅 하자고.
화이팅.
I love you. 사랑해. 오, 사랑해 딱 올라온다.
오.
우와.
여러분들 새해에는 더 힘차게 달려가 봅시다. 함께 라브트 라브트 하면서
찬영아. 라브트 라 이라이즈.
함께 이천이십육 년도 행복하게 보냅시다. 사랑해요.
브리즈 새해 복 많이 받아.
뭐라고요?
뭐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육 년 대박 나자고 저희끼리도 얘기했는데 어쨌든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되게 많은 것들을 보여줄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고 되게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것저것. 그래서 재미, 또 재밌는 해가 되길. 그리고
영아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어,
세배 드려.
제가 운 거는 보지마.
뭐라고?
운 거 보지마.
새해 첫 곡 추천 잉걸 Ember to Solar Ember to Solar 들으면서 파이팅하게 파이팅 있게.
잉걸.
작년에는 임파서블이었죠?
임파서블 맞아, 임파서블인데 Ember to Solar 들으면서 한번 버닝 버닝 하면서 내일 아침 내일 하루를 딱 보내봅시다.
Burning Hot Hot Year.
아침을 딱 보내봅시다.
그리고 그 해돋이 보는, 보러 가는 분들 있어요? 왜냐면 사실 저도 갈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때 한 마이너스 십 도? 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춥고 한번 가볼까 했는데 좀 무리인 것 같아서 브리즈도 뭐
너가 낭만을 중요시한다면 가는 것도 좋지.
꼭 가, 가야 한다면 꼭 따뜻하게 입고 가고, 아니면 내년에도 <laughs> 내년에 가던가, 아니면 어, 소영 자네. 소영 벌써 자. 소영이 요즘 아침에 못 일어나요.
내가 오늘 너보다 빨리 일어났어. 아닌가?
나온 아니야.
아니구나.
그리고 그리고 나온 거는 제가 먼저 나오고.
어제 내가 너보다 빨리 일어났어. 내가 너 먼저 씻게 해주잖아. 이렇게 보면서.
그건 뭐 어쨌든 네, 라이즈도 고생 많았고 브리즈도 고생 많았고 다 각자 각자 각자의 상황들이 있겠지만 다 브리즈도 서로 응원해주고 우리도 브리즈 응원해주고 브리즈도 우리 응원해주고 좋은 해를 만들어 봅시다. 화이팅!
파이팅! 브리즈! 얼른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두 시네요.
어, 두 시야?
네.
아, 그러네.
내일 또, 아, 내일이지, 아니구나. 오늘.
네.
오늘 또 일월 일일 아까 말했듯이 또 파이팅 있게 보내야 되니까 얼른 푹 자고 내일 아침 또 일어나서, 아, 오늘 아침 일어나서
네. 네. 떡국.
떡국! 떡국, 떡국이랑 또 이렇게 먹으면서 라이즈 잉걸 들, 듣길 바랄게요.
그러면서 떡국 다 태우시길 바랍니다. <laughs> 파이팅!
으... 저희도 이제 들어가 볼게요.
바이바이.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바이바이.
Happy New Year!
안녕. 바이바이.